자, 각이 이등분이 두 군데가 되어 있지요.
네, 네 시.
그지? 근데 여기 지금 삼, 사 대 삼이라고 나와 있는 상태잖아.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 에이비랑 에이씨라는 것도 몇 대 몇이겠어? 사 대 삼일 거란 뜻인 거야. 그래서 이만큼 길이가 뭐가 되는 거죠?
아,
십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, 이 말인 거야. 이때 여기도 지금 각이 이등분 돼 있잖아.
아.
그러면 각이 이등분선을 쭉 그어 놓은 거니까 이 녀석 길이가 뭐예요? 칠. 여기가 구. 따라서 몇 대 몇? 칠 대 구란 뜻이 된 거예요. 그때 에이이를 물어봤어. 구에 해당되는 길이를 물어본 거죠. 그래서 십이라는 녀석을 몇 등분했을 때? 칠 에이, 구 에이라고 쓰면 더 간단하겠지 뭐. 저렇게 쓸게요. 둘이 더하면 십육 에이인가요? 그것이 십이. 그럼 A라고 하는 것은 사를 약분해서 사분의 삼이 되지. 따라서 우리는 구 에이를 찾고 싶은 거니까 사분의 아홉 배. 사 번이 되겠네.